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소나무에서 자라는 소나무 담쟁이 덩굴, 즉 송담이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연한 자주색과 참 부드럽고 색깔도 참 예쁜 이 송담 새순입니다. 이 송담은 1cm가 크려면 10년이 걸리고 3년 이상 된 것은 귀한 약재로 칩니다. 근데 이 송담 줄기는 늦가을 겨울에 채취해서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헌데 지금처럼 이 봄철에 이 올라오는 새순은 살짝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차로 달여서 복용하기도 합니다. 보십시오. 송담 새순들이 정말 파릇파릇하니 상큼합니다. 나물로 해서 드실 때는 이렇게 올라오는 새순들을 이렇게 채취를 해 가지고 살짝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해서 먹기도 하고, 말려 가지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연한 자주색, 참 색깔도 고운 송담 새순입니다. 그리고 줄기 부분을 약재로 쓸 때는 늦가을 이후에 채취해서 껍질을 벗겨내고 말려가지고 잘게 썰어서 말린 것 30 내지 40g을 물 2리터에 넣고 1일 3회 차처럼 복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봄철에 이 새순 보십시오. 정말 싱싱합니다. 이 송담은 리그닌, 테르펜, 또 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신경통이나 관절, 당뇨 등에 특히 좋은 효능이 있고 당뇨 합병증 있는 분들이 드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 이렇게 송담, 새순 몇 개 채취했습니다. 참 색깔이 곱습니다. 또한 이 송담은 항산화 작용을 함으로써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예방시켜주고 혈액순환이나 고혈압도 혈관 건강에 좋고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사용시 주의사항은 바위에서 자라는 담쟁이 덩굴이나 세멘 콘크리트에서 자라는 것은 독이 있기 때문에 절대 채취하시면 안 되고, 또 이 참나무에서 나는 담쟁이 덩굴도 송담보다는 못해도 약재로 씁니다. 오늘은 소나무 담쟁이 덩굴 송담 새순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